안녕하세요. 제기동 청년회장입니다. 낮은 덥지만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 도통 종잡을 수가 없는 날씨 덕분에 우리는 몸의 밸런스를 맞추기가 더욱 어려운 요즘인데요. 그래서 오전엔 따뜻한 음료를, 그리고 낮에 차가운 음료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위와 추위가 반복되는 때에 우리 몸은 겉은 덥고 속은 냉한, 겉덥 속냉 상태가 쉽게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더위가 오기 전부터 우리 속부터 차가워진 우리 몸을 따뜻하게 깨워줄 차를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생강 민트차인데요. 생강의 따뜻함과 민트의 시원함의 조화 어떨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생강, 생강은 누구나 익숙한 약초잖아요. 동의보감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온중지구, 속을 따뜻하게 하고 구토를 멈추며 한기를 몰아낸다고 되어 있어요. 요즘과 같이 아침 저녁은 제법 서늘하고 냉방이 슬슬 시작되면서 찬 음식을 먹고 또 그것 때문에 우리가 몸이 체한 것 같고 기운도 없을 때, 그리고 위장이 상하기 쉬운 때 생강은 늘 좋은 선택입니다. 부드럽게 몸을 데워주고 더부룩한 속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는 이것, 바로 생강이죠. 하지만 더운데 생강만 마시기엔 조금 부담스럽지 않으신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민트인데요. 민트는 종류가 워낙 많습니다. 페퍼민트, 스피어민트, 애플민트, 여러분 껌 아시죠? 우리나라에 약초로 많이 사용되는 민트가 있는데 그게 바로 박하잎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박하잎을 넣어 볼 텐데요. 박하는 본초 강목에서 청리두목이라고 해서 머리를 맑게 하고 열을 내려준다고 나옵니다. 생강의 따뜻함, 박하의 시원함, 지금 이 계절에 딱 맞는 조합 아닐까요? 생강 30g에서 40g 정도를 준비하시고요. 박하는 2에서 3g 정도, 물은 600ml를 준비했습니다. 생강을 먼저 끓일 텐데요. 생강을 넣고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끓인 후에 그 다음에 박하를 넣고 한 3분 정도 우리겠습니다.
지금 끓고 있는 이 생강에는 알싸한 매운맛을 내는 성분 진저롤이 풍부합니다. 이 진저롤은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생강을 끓이면 이 진저롤이 쇼가올로 바뀌게 돼요. 이 쇼가올은 강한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더 따뜻하게 데워주는 힘을 가집니다. 즉, 끓일수록 더 깊은 효능이 우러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제 생강은 다 끓여졌고요. 이제 박하를 넣으실 차례인데요. 박하는 2, 3분 정도만 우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우리게 되면은 쓴맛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박하에는 멘톨이라는 청량한 향의 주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멘톨은 머리를 맑게 해주고 입안을 상쾌하게, 또 위장은 편안하게 해주는 효자 성분입니다. 이렇게 생강의 따뜻함 그리고 박하의 시원함이 만나면 속은 부드럽고 따뜻하게, 기분은 상쾌하게, 가볍게 만들어주는 힐링차 한 잔이 완성됩니다. 마시기 전에 꿀과 레몬도 추가해서 상큼하게 그리고 달콤하게 맛의 조화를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요, 달콤한 향, 시원한 향, 그리고 상큼한 향, 모든 향이 다 느껴집니다. 생강의 알싸함과 박하의 시원함, 그리고 꿀의 달콤함, 모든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는 맛을 냅니다. 사실은 생강을 끓이는 시간에 따라서 진저롤의 함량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오래 끓이게 되면 진저롤이 성분이 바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요 정도의 향과 맛이 가장 적당한 듯 합니다.
초여름입니다. 몸과 마음이 변덕스러운 날씨에 적응하기 어려운 계절인데요. 찬 것만 찾다 보면 속은 더 약해지고 부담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따뜻함과 시원함이 공존하는 한 잔, 그게 바로 오늘의 생강 민트차입니다. 지금껏 없던 생강 민트차 드시면서 건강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